천구백육십 년도에 세계 인구가 약 삼십억 삼천만 명, 이 중 합성질소에 의한 증가 비율은 약 십삼 퍼센트입니다. 인위적으로 증가한 인류가 삼억 구천만 명이라는 의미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합성질소 비료의 부양 비율이 급증하면서 이천십오 년도에는 거의 절반에 육박합니다. 돌아보면 십구 세기에 급증한 인구를 부양할 수 있었던 것은 천연비료인 구아노와 초산 덕분인데요. 이십 세기는 말할 것도 없이 화석연료가 인류를 먹여 살린 겁니다. 하지만 인류 문명의 출발선인 농업혁명이 시작된 이후 십팔 세기까지는 타고난 지력이 생산력의 핵심 요인이었습니다. 물론 생산력의 안정과 증대를 위해 농법의 개발과 수리시설을 갖추는 등의 다양한 시도는 지속되었습니다. 이렇다 보니 농업 문명이 시작되면서 더 넓고 비옥한 토지를 차지하기 위한 전쟁은 끊이지 않았겠죠. 오늘 영상은 고대 문명 형성과 발전, 병력과 군량 및 공급의 토대인 농업 생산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수한 천연비료인 구아노나 화학비료가 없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농업 생산력의 일차적 요인은 토양의 비옥도였습니다. 시간 제약상 먼저 고조선 문명과 황하 문명권의 토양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